오월. 하늘바다 여운종. 내 인생 49번째 5월이 오늘 시작하였다. 그그제 납작바위 성지순례 때 들쳐 올린 십자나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산 것이라 떼쓰고, 제대가 둘인 고성당 팔각창 옆 불란서 신부의 무덤가엔 제비꽃 꽃너울이 널려있다. 놀락 봄비에 촉촉히 젖어버린 금강엔 문명을 먹은 팔뚝만한 붕어 한 마리 허옇게 배를 뒤집고, 유채꽃 꽃무리는 농부가 되어버린 시인에게 말갈량이 계집아이처럼 동동주나 한잔하며 같이 놀자 샛노랗게 제자린다. 그렇게 사순절에 아홉을 더해 49제 진혼곡 49에 49줄을 선 조선 천주학쟁이 순교자들의 얼과 혼을 모으고 모아 긴 부활송을 구슬피 부르던 어린 보좌신부의 낭랑한 목소리로 4월은 마침내 쌓이고 쌓인 죽음과 주검을 퇴비 삼아 마른 고목에 새순 하나를 간신히 밀어올려 오늘 5월 하나를 만들어 낳았다. 죽음이 지나간 자리에 철없이 생명이 돋아나고, 겨울 땅 속 어디 깊숙이 잠들어 있을 나의 옛 영혼은 이제사 간신히 피어올라 새 옷을 갈아입는데 오월아, 나는 이제사 너를 신부로 맞아도 좋으련. 한껏 소리치며 마음껏 취해도 좋으련. 하늘. 빠꼼이 문이 열려 커다란 눈 하나 내려다보니 사람아, 네가 여기에 있었구나. 유혹과 사기가 판을 치는 에덴 동산. 여기에 라일락처럼 향기로운 사람 하나 서 있다. 오늘은 마침내 5월이다.